한전KDN 송변전 자동화 시스템 주요 기능. 송전선과 변전소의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여 전력의 흐름을 파악하고 문제가 발생할 경우 이를 자동으로 제어해. 예를 들어 송전선에서 과부하가 걸리거나 이상 전압이 감지되면 시스템이 이를 즉각 인식하고 해결책을 자동으로 실행할 수 있어. 전력망에서 고장이 발생하면 이 시스템은 고장 지점을 빠르게 탐지하고 해당 구간의 전력 공급을 차단하거나 우회하여 전력 공급의 중단을 최소화해. 이를 통해 전력 공급이 더 안정적으로 이루어지게 돼. 각 지역의 전력 수요와 공급 상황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전력을 효율적으로 분배해. 이 시스템은 전력망의 혼잡도를 줄이고 전력이 필요한 곳에 적시에 공급될 수 있도록 도와줘. 송전과 변전 과정을 거치는 동안 발생하는 다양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이를 분석하여 전력망의 운영을 최적화하는 데 활용해. 이 데이터는 향후 전력망의 성능을 개선하고 유지 보수 계획을 세우는 데도 쓰여. 운영자는 원격으로 송전선과 변전소의 상황을 확인하고 필요시 제어할 수 있어. 이를 통해 현장에 직접 가지 않아도 전력망을 관리할 수 있어 효율성이 높아져. 전력망은 안정성과 효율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 만약 전력망에서 문제가 발생해 전력이 끊기면 이는 사회적으로 큰 피해를 줄 수 있어. 이 시스템 덕분에 고장 발생 시